오늘은 캠핑을 왔다. 와!
난
동생하고 캠핑을 왔다. 와! 근데 아무것도 준비해오지 않았다. 와! <laughs> 어, 뭐야? 뭐지? 와! 왜? 어. 미친 것.
빨리 돼지 같은 거는.
야, 우선 여기 땅굴 파는 데가 있고 석탄을 구해야 될 것 같아.
우리 이런 먹을거리를.
아, 나 진짜 배고파. 야, 근데 여기 이거 다 뚫려있는데 잘 때 어떡하냐? 잘 때 좀비한테 습격당해서 아 되면 어떡해? 나 멍청한 거 아니야? 우선 칼을 만들자. 돼지를 잡게.
그러지, 돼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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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이다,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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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우후! 야, 돼지 겁나 많은데.
돼지야?
돼지가 많아서 렉이 걸려.
응.
와, 어. 널 죽여줄게. 널 죽여줄게. 거기서 돼지야. 내 늑대 걸리면 나 죽는단 말이야. 아이, 조그만 돼지. 도망도 잘 가네. 너 거기 숨어있어. 아이고, 족욕하시게. 어. 띠로리. 익사해서 죽은 고기가 있어. 야, 우선은 빨리 해서. 죄송, 죄송, 죄송! 죄송! 띠로리. <laughs> 야, 나 내려가면 끝장이야. 나 내려가면 끝장이야. 나 진짜, 나 모르고 늑대 건드려서 어떡해. 디로리! 아! 아, 나 망했어. 난 망했어. 난 망했어. 난 망했어. 난 망했어. 난 망했어.
늑대를 왜 건드렸어?
아니, 나 모르고 건드린 거야.
어떡해?
아, 그냥 때렸는데, 떼찌했는데, 날 죽이지 뭐야. 아, 야, 야, 이놈의 자식들이, 이놈의 자식들, 이놈의 자, 어. <laughs> 야, 내가 떨어뜨린 템 다 먹었지?
아니?
어. 띠로리. <laughs> 야, 진짜 망하리다! <laughs> 1대 100이야. 아. 야, 잠깐 칼 좀 만들어줄 수 있겠니?
칼? 아, 렉이 너무 걸려.
그니까 나도 그래.
동물 왜 이래 많이 생존한 거지?
그니까 렉이 너무 많이 걸려, 이것 때문에.
사람 생각을 안 해줘.
그러니까. 야, 우선 칼 하나 만들었어, 내가.
나 내 거도 만들었다.
아, 나 재료가 부족한데? 내려간다. 야, 덤벼, 눈 빨개진 녀석. 가라앉혔나?
언니 이라, 언니 이라.
뭐야?
늑대 비켜.
눈 빨개진 녀석 없군.
아니, 돼지가 왜? 어, monster spawner가 있어.
응? 어디?
이것 때문에 렉이 걸린 거임.
어디?
여기 나 있는 곳으로 가봐.
아니.
여기 monster spawner가 있어.
띠리.
그래서 렉이 걸린 거야. 아, 너희.
야, 너넨 나올 자격도 없어.
맞아. 너희는
야, 늑대 spawner가 있는데? 망할.
망할 망.
야, 부숴. 아, 늑대는 뭐, 의식주의자니까? 나와.
특히 우리가 돼지를 많이 죽이는 것 같아.
어, 그니까. 뭐야? 야, 나 여기 안에서 템을 잃어버렸거든?
어디?
저기 있다. 내 템. 내 템. 내 닭고기. 내 달걀. 내 닭고기. 닭고기! 어, 저기 있다. 아, 진짜 너무 많아서. 발 디딜 틈이 없어.
돼지라도 죽일 수 있으니까 돼지라도 죽이자.
아싸, 소고기. 아, 야, 나 진짜. 나 망할이야.
왜?
아, 나 여기 갇혀버렸어, 아예. 저리 좀 비켜. 망해! 아, 망했어!
아니, 늑대들이 다 여기로 들어갔는데?
아! 아, 망했어! 아, 망했어! 아, 망했어! 아, 겁나 망했어.
원이 어딨어?
엄청 망했어. 아, 나 지금 야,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나 진짜 피 한 칸이야. 나 피 한 칸! 나 피 한 칸! 나 렉!
어디 있는데?
나 렉! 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야, 저기, 야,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나 나무 검, 나 여기 얘들 좀 죽여줘. 애들, 여기 애들.
얘들?
어.
얘는 냅둬.
아니, 눈 빨개 애들.
아, 나도 그럼 내까지 죽잖아.
아, 알겠어.
그러면 우리 둘 다 위험해져.
아, 야, 근데 죽으면 좋은 점이 있어. 배고픔이 차.
응.
근데 저기 막아둬야 되지 않을까?
어디?
아, 눈 원래 정상으로 돌아왔다. 다행이야. 이제 내 템을 먹어볼까?
돼지가
아, 진짜! 아, 또 사고 쳤어! 내 사고. 아, 나 사고 쳤어. 아, 렉 걸려. 아, 어. 아, 야, 잠깐만. 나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 거미가 보여.
스켈레톤이 있어.
Creeper가 보여.
빨리 찾아.
아! 떨어졌어. 빨리 잡시다. 드렁 휴 드렁. 야, 내가 안에서 자면 안 될까? 진짜 내가 공포증 받잖아.
응.
아, 야, 좀. 드렁 휴 드렁 휴 드렁 휴 드렁 휴.
아침은 다
아유, 됐다. 어, 야, 잠깐만. Creeper, creeper. <clears throat> 어, 상관없어.
얘는 냅둬. 아침 되면 다 죽어.
그냥 안 죽어. 터져야 죽어. 그 안에서 터지겠지. 아, 이거 늑대들 완전
우리 평화로움으로 해야지.
평화. 그러면 식량 구할. 야, 그럼 쉬움을 하자. 쉬움 어때?
안 돼.
보통이니까. 쉬움을 했어.
안 돼.
아, 왜? 그럼 아.
아, 그게 아니라 거미 말이야. 나 진짜 피한 거. 거미가 죽었는데?
야, 그럼 검을 만들어.
아니야, 우선 숨어있자.
싫어.
아, 나.
싫어.
알았어. 좀비야. 아, 왜 이리 안 없어지지?
아, 싫어.
우리 평화로움으로 하자. 왜?
싫으니까. 난 쉬움을 하고 싶어. 그럼 이거 사냥할 의미가 없잖아. 야, 진짜 죽지 말자. 늑대들 조심해. 늑대들 한 번 치면 다 근처에 있는 거 다 승질 내니까. 다 눈 빨개지니까.
응.
됐다. 죽였다. 야, 나 가죽 얻었어. 어허. 늑대 칠 뻔.
나도 아무튼 늑대 7번 있다.
야, 늑대 치면 안 돼.
우리 모두 걱정하는.
야, 너네들이 연애하냐? 연애하는 거 죽여줄까? 어, 야, 나 잠깐만! 나 잠깐만! 나 늑대들! 잠깐만! 건드렸어! 아! 아, 늑대. 건드렸어. 늑대 건드렸어. 늑대를 건드렸어. 늑대를 건드렸어! 망해. 망할. 아, 망할. 망할 늑대 인간. 아! 다행이다.
차라리 평화로움 하는 게 나 무서운데.
빠졌어, 빠졌어.
아, 망할! 아, 망할. 다행이야. 둥둥만 떠다니는 것 같아. 위로 올라가야지.
피가 안 터져. 배고파.
아, 아파, 아파 죽겠어! 아, 아, 내 나무! 잠깐, 눈 빨간지. 건드리면 안 돼. 아, 진짜! 아, 대체
왜 하필 고기를
왜? 네 친구 죽였단 소리지? 너도 좀 죽자. 아, 나 눈, 아, 나 진짜, 아, 왜 사고만 치냐고, 대체. 야, 너 뭐 먹었냐? 썩은 고기?
응.
아, 나 늑대들 없어졌으면 좋겠어.
나도.
야, 빨리 곡괭이를 만들어서 그걸 spawner를 부숴버리자.
응.
어때?
그러자. 근데 spawner이 그냥 부서지지 않을까?
어?
아, 이거.
안 부서져, 그거. 안에 동물이 들어있어서 계속 분화하는 거라. 하, 진짜 방알이야, 완전.
아, 캠핑이 무슨 일에.
아, 그니까. 늑대 잘못 건드리면 죽고 막 그렇구만. 아, 여기 화로가 왜 이렇게 많아. 뭐야, 대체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아, 숨자, 숨자. 아니, 스켈레톤하고 거미가 있어.
아, 그럼 칼을 만들어, 바보야. 아, 나까지 힘든데 왜 너까지 힘들게 해.
어, 왜 이란 말이야.
나도 보고 싶어.
언니는 평화로움으로 하고 싶잖아.
야, 여기 있어. 아, 싫어, 나는. 야, 나무검. 야, 나무검.
응.
나무검.
고마워.
야, 좀 싸워, 좀. 내 늑대들 좀 죽일게.
응.
야, 늑대들 죽이는 건 나중에 같이 하고, 몬스터 죽이는 것부터 협력하자.
응.
야, 네가 내 동생을 죽였냐? 어? 활 솜씨도 별로네.
내가 거미 죽이게.
야, 덤벼. 아, 야, 나 잠깐만, 나 피 세 칸이다. 덤빌 힘이 없어.
안 돼. 거미 근처에 스켈레톤이 있어.
야, 덤벼, 덤벼. 너 소리만 있는 주제. 야, 거미 어딨어?
거미 이쪽.
거미.
그쪽에 스켈레톤까지 있어.
다음에서 뿅.